오 층 아파트의 칠 층인데요. 이렇게 온수관이 터져가지고 PPC 배관인데 벽을 엄청나게 뚫었습니다. 이쪽, 이쪽서부터 이렇게 다 뚫었습니다. 뚫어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막 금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예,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예, 이거를 찾았습니다. 이제 수리하고 이제 전부 다 타일이랑 또 다 붙여야 됩니다. 예, 찾느라고 엄청 고생했습니다. 이틀 걸렸습니다. 이틀. 어제 대충 위치는 특정해 놓고 오늘 와가지고.